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의 주요 로봇 기업과 특징, 그리고 장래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인공지능과 자동화 수요가 급증하면서 한국 로봇 산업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물류 자동화, 휴머노이드 로봇, 원전 해체와 의료 자동화까지 로봇이 들어가지 않는 분야가 없는데요. 지금부터 각 기업들을 분야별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물류 자동화 및 스마트 팩토리. 현대 무벡스 무인 이송 로봇과 자율주행 기술을 국내 유일하게 보유. 현대차 그룹 물류 자동화의 핵심 기업으로 앞으로 병원, 호텔, 국방까지 사업을 확장할 예정입니다. 제닉스 로보틱스 반도체 공장 물류의 핵심 파트너. 항만 자동화 로봇까지 개발하며 글로벌 시장을 공략 중입니다. 나우 로보틱스 직교, 스카라, 자관절 로봇까지 풀 라인업 보유. 글로벌 기업과 오디엠 협력하며 동남아 시장을 확대 중입니다. 코닉 오토메이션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 수혜주. 조정 후 추가 상승이 기대되는 기업입니다. 티엑스알 로보틱스 쿠팡 물류센터 자동화에 참여. 신규 상장 이후 반등세를 타고 있습니다. 포스코 디엑스 제철소와 이차전지 공정 자동화를 담당. 엔비디아 플랫폼을 활용한 지능형 공장 사업도 추진합니다. 유일 로보틱스 에스케이온이 직접 투자한 협동 로봇 전문 기업. 미국 배터리 공장 자동화에 핵심적으로 참여 중입니다. 둘째, 휴머노이드 로봇 및 부품 기술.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전자 자회사. 재난구조 로봇부터 인간형 로봇까지 개발하며 삼성 스마트 팩토리의 핵심 축입니다. 로보티즈 엘지전자의 로봇 파트너이자 산업용 로봇 대장주. 구글 오픈에이아이와도 협력 중입니다. 원익홀딩스 로봇손 알레그로 핸드 개발. 엔비디아 메타와 협력하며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로보스타 엘지 계열 산업용 로봇 기업. 테슬라 협력 가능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하이젠 아이앤엠 엘지전자 모터 사업부에서 출발. 로봇 서보 모터와 액추에이터 분야 국내 유일 기업입니다. 티로보틱스 반도체용 진공 로봇 세계 최초 개발. 삼성 반도체 공장 공급 확대가 기대됩니다. 사면 자율주행 로봇 상용화 추진. 글로벌 기업과 협력 가능성이 주목됩니다. 셋째, 특수 목적 로봇 원전 해체 의료 자동화. 휴림 로봇 국내 유일 원전 해체 로봇 경험 보유. 방사능 환경에서도 작동 가능한 로봇을 개발했습니다. 에브리봇 원전 폐기물 자동 분류 적재 로봇을 개발. 폐기물 처리 자동화의 강자로 부상 중입니다. 두산 로보틱스 협동 로봇 분야 국내 일 위, 세계 사 위. 원전 해체와 글로벌 프로젝트에서 큰 수혜가 기대됩니다. 클로봇 보스턴 다이나믹스 로봇 국내 공식 유통사. 반도체 진공 이송 로봇까지 공급하며 사업 확장 중입니다. 제이브이엠 의약품 조제 자동화 시스템 세계적 기업. 유럽 약국 납품으로 글로벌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이처럼 한국에는 물류 자동화, 휴머노이드, 원전 해체, 의료 자동화까지 각 분야를 대표하는 로봇 기업들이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정부의 대규모 투자, 글로벌 기업과의 협력, 그리고 인건비 상승과 인력 부족이라는 현실적 요인이 맞물리면서 한국 로봇 기업들의 미래는 매우 밝아 보입니다. 앞으로 이 기업들이 세계 무대에서 어떤 성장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